안녕하세요. 오늘은 맥북 2012년 미드 하드를, 이 하드를 SSD 하드로 교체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오늘은 이거 맥 2012년 이거 맥북 프로 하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드가 이렇게 SSD 120 사왔고요. 네. 지금 SSD 120으로 일단 느리니까 교체를 하는데요. 맥북을 일단 뒤집어 놓고, 자, 이런 지금 도구가 있는데요. 별하고 전용 드라이버가 있어요. 별이나 오각형. 자, 이렇게 이쪽은 세 개가 클 거예요. 그러면 큰 방향으로 나사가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긴 거 표시를 해둡니다. 이거 이렇게 자석이 안 빠졌나? 자, 이렇게 이쪽 세 개가 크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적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적죠. 네, 적습니다. 적은 건 나사가 섞이지 않도록 자, 풀었으면은 여기를 해서 조용히 한번 저는 풀었기 때문에 얘가 쉽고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배터리고 이건 지금 하드죠. 그리고 이건 CD롬, 이건 펜, 얘가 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하드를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드 고정 브라켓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 브라켓 나사가 있는데요. 4개 이쪽하고 자, 브라켓이 이렇게 구분이 됐고 이쪽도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한쪽을 잡아 당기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하드를 연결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쪽 지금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이거를 풀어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별 4개 거치대 안쪽으로 놓을 수 있는 거 이렇게 4개를 풀어줘서 새로운 하드에다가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부착을 해서 4군데를 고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브라켓이 들어가서 고정을 할 수 있도록 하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지지를 합니다. 이게 지금 일반 HD 하드고요. 그다음에 이게 지금 SSD 하드니까 하드 4군데에 브라켓을 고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여줍니다. 네, 4군데 날개를 달아주는 거죠. 고정 지지를 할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해서 SSD 하드를 자체 이제 교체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우리가 배터리라든지 하드 같은 거는 자체적으로 자기가 셀프 교체를 한번 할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이제 브라켓을 연결할 자리를 했으면 이거 커넥트를 이 자리가 이렇게 틀리거든요. 넓은 곳과 좁은 곳 이렇게 커넥터를 잘 맞춰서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해주고 여기에서 이쪽 먼저 한 다음에 고정이 되고 이 브라켓으로 다시 고정을 해줍니다. 자, 하드를 움직이지 않도록 잘 고정을. 네, 하드 이제 교체가 끝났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원래는 배터리를 분리하고 하는 것이 좋지만 일단 하드는 간단하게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닫아주고 여기서부터 대각선 방향으로 조여줄게요. 자, 이렇게 큰 나사들이 있죠. 큰 나사들은 안쪽으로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도. 자, 하드 교체는 이렇게 일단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나고 이제 세팅하는 거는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드나 배터리는 셀프 교체가 가능합니다. 조심해서 하시면 누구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맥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맥이나 노트북이나 비슷하니까요. 활용을 해서 맥킨토시, 맥북은 이런 전용 별 드라이버나 육각형 이런 게 전용이 있어야 됩니다. 저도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거. 꽉 조일 필요는 없고요. 살짝 조이고 마지막에 점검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드 셀프 교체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맥북 프로 2012년 좀 느리기 때문에 SSD 하드로 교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